저희 단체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늘도 정말 귀한 일요일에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즐길 준비 되셨나요? 4층도 준비됐어요? 네, 오시는 길 너무너무 힘들었겠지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끝까지 재밌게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tuning in, guys. People watching online. SMTOWN 30th anniversary. Let's all have a great time today. Let's go. Let's go.
Let's go. 여러분, 소리 지르지 마.
뭐죠?
와,
이거 어떻게 해요?
답답해 죽겠죠. 오늘 비온 라이브에서 보고 계시는 분들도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들도 방에서 같이 소리 질러 주실 거죠?
Yeah.
希望在 Beyond Live 观看我们演出的朋友们也能够玩得开心，在家里也。
네, 어제 이어서 오늘 이틀 차인데 여러분들 어제 오신 분들 계시나요?
Wow.
아, 오, 오늘은 새로 오신 분들이 더 많네요. 그러니까 오늘 뭐 스포를 보고 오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오늘 앞으로 있을 무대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끝까지 안전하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eah.
네, 안녕하세요. 우리 공중의 왕자님들. 오늘 이렇게 이쁜 분들이, 그다음에 멋있는 분들이 이렇게 SM타운 30주년 콘서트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그 먹을 거는 좀 들고 왔어요? 그랬죠? 너무 좋고요, 여러분들. 오늘 공연 끝까지 재밌게 관람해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거의 한 5시간 동안 앉아 있어야 되는데 이 엉덩이 잘 감싸시고 <laughs> 집에 가서도 네, 따뜻한 이렇게 좀 마사지도 좀 하고 목욕도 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Yeah.
어쨌든 이렇게 귀한 주말의 마지막을 저희와 함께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끝까지 화이팅!
Yeah.
화이팅!
핑크 블러드 시즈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NCT 드림의 막내 지성입니다.
아, 좋아요.
정말 SM타운 30주년 너무 뜻깊은 자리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뭔가 말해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 아티스트 분들이 SM타운인 게 아니라 끝까지 좋은 무대들 너무 많이 남아있으니까 끝까지 안전하게 잘 관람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머리가 바뀌었네요.
네?
머리가 바뀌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어제 머리털 해보고 머리색이 약간 마음에 안 들어서 머리색을 바꿨는데,
오.
아, 사실 원래 보라색을 하려 했으나 거의 블랙에 가깝게 나왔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이렇게 오늘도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는데 정말 저희 NCT 드림이 최선을 다해서 즐겁게 해드릴 테니까 저희 라이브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어떻게 오늘 또 드림 이 옷이 또 시즈니분들이 또 굉장히 좋아하는 옷 중에 하나였는데 여러분들에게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끝까지 즐겨주세요.
아이고
오.
네.
감사하고요. 뒤에서도 많은 재밌는 무대들 남아 있으니 끝까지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然后今天也感谢来看我们 SMTOWN 30周年演唱会的中国粉丝们，也感谢很多来自各国的粉丝们，然后希望大家能够。
애교 12종 세트.
아, 제가 부탁을 한 거죠? 제가 한다고 한 게 아니라.
아, 런쥔 씨가 한다고 부탁을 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런쥔 씨가 한다고?
아, 그러네.
본인이 하고 싶다고.
아, 내가 하고 싶다고.
12종 세트는 태어나서 처음 들어봤고요.
12종 세트.
와.
연말이니까.
연말이요?
연초.
아직도 연말에 계시는구나.
연말이에요, 지금?
나 아직 24이야.
아, 그랬잖아.
네, 들으세요.
네.
뭘 웃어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한 살 더 먹었어요.
네.
나이스 연말, 나이스.
싸우지 마.
다 같이 한 살 먹는 거예요.
아니야, 우리
그러면
네.
여튼 12종 세트 날라갔고.
시즌이 애기야.
네. 저희가 또 어제 캔디를 또 H.O.T 선배님이 오늘 인터뷰 선생님과 했는데 어땠어요, 지성 씨?
네, 맞습니다.
Shout out to H.O.T.
사실 너무 영광이죠, 사실.
아, 진짜요?
너무 영광이어서 그 무대 분위기 자체가 전부 다 좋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약간 스포.
네?
여기 계신 분한테 스포긴 하지.
그렇죠. 아, 오늘은 뭐 또 다르게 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근데 프롬에서 언급하라고 하셨으니까 언급해도 괜찮지 않나.
네. 네. 그리고 또 우리 마크 형이 어제 또 Love Me Right에
시모 한번 보여주시죠.
여러분, 우리 Love Me Right 무대 다 봤어요? 네, 사실 우리가 진짜 열심히 좀 준비를 했고 우리가 어릴 때부터 어떻게 보면 엑소 형들을 많이 바라보면서 Love Me Right 커버도 사실 우리가 했었었고 좀 full circle moment였고요. 이따가도 좀 재미있게 할 테니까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 좀 목마르죠? 좀 뭐
좋아요, 좋아요.
약간 목마르죠? 갈증나죠? 뭔가 땡기죠? 약간 그 무슨 뭔가 뭐가 지성 씨 좀 뭔가 그게 이거 맞아?
저는 조금 달달하고 시원하게 좀 땡기는데요. 그게 뭔지 마크형이 말해주시죠.
재민 씨가 얘기해 주세요. 제노 씨가 얘기한다고요?
재민 씨, 재민 씨.
우리 제노가 얘기한 거예요.
네, 여러분들 다음 곡은
예아정입니다.
스웨덴입니다.